정말 그때 엄청 열악한 환경에서 정말 열심히 했던 무대가 있었는데 그걸 보시고 자기가 갑자기 아, 대표님께서 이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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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그럴 수 있지, 베이비.
아버지, 아버지 죄송해요. 애장품을 가지고 어디든 간다. 일일 감별사 둘, 셋.
에이미슨 팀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혹시 감별사 보셨어요?
봤어요.
아, 네, 봤죠.
그 전소미님 것도 보고 스테이시 분들 것도 보고.
그 치시는 거 봤어요.
아, 진짜요? 정연 씨 친분 있으세요?
어,
아니요, 없어요.
처음 보시는
네, 처음 봬요.
네. 시상식에서 뵙고 이렇게.
맞아요.
근데 오늘 왜 세 분만 나오셨는지.
저희 간택 당했죠.
저희가 약간 감별을 잘해가, 잘하게 보여갖고 그런 거지 않을까요?
약간 애장품이 많게 생겼나 봐요, 저희가.
네.
저희가 또 감별하러 갈 때 하는 멘트가 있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에이티즈가
간다, 간다, 간다! 가면 되나요?
근데 오늘 오프닝 너무 그거잖아요. 너무 신선해. 너무 좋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일본 갔다 왔는데 <laughs> 할 말이 많네 오늘. 팬 이벤트를 하고 왔거든요. 일본에서. 한 이백 번 넘게 한다 한다 한다를 외치고 왔어요. 팬 이벤트가 거의 하루에 천 분 정도 하시, 하거든요. 오시는 팬분 원스마다 다 정연 씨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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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주세요. 그래서 정연이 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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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래서 와 이게 그 감별사에 이게 이걸 딱 느꼈었잖아요 제가. 아.
친해지는 팁을 준다면?
일단은 공통점을 찾아봐야죠. 그러지 않아요 다? 뭐 좋아하세요? 이러면서 뭔가 다 공통점을 찾아보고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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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뭐, 먼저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편히 앉으세요. 이게 저희 집이에요.
아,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저희 집이에요.
앉아.
오케이, 앉아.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즈 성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즈 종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영입니다.
예!
공부했잖아요.
네.
어떤 공부를?
어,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를 하셨고 팬명은 atiny.
오, 맞아요. 네. 오, 맞아요.
어, 맞아요.
네. 그리고 다 눈이 돌아있다.
아, 네.
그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네.
요즘에는 다 돌진 않았고 몇 명만 돌아있어요.
아, 그래요?
몇 명 중에 한 명 여기
아, 한 분. 그 두 분은
전 성대가 돌아갔고.
어...
메인 보컬이라.
아니, 그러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혹시 감별사 보셨어요?
아,
봤죠.
어느 편 보셨어요?
바로 전이 스테이시님 때 아닌가? 아니, 아, 그래요?
아닌데, 너무 오래전인데.
아.
지성이랑 같이 나오신
어, 그것도.
어, 지성이 친하, 친하구나.
우리 친구예요.
아, 친구구나.
끝?
볼링, 볼,
아니, 아니, 다, 다 봤는데.
아, 재중이 형, 재중이 형!
볼링 치는 거 봤어요.
아, 그래요?
재중이 형 것도 보고.
아, 끝? <laughs>
담금주.
오, 아, 감사해요. 무대를 봤을 때 화려하게 옷을 입으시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입으실 줄 알았는데.
퍼 입고 막 이런 거.
네, 그래서 좀 비슷하게 입고 가려고 했었는데.
저 요즘 많이 좀 순해졌는데?
아, 그래요?
네, 요즘 많이 순해졌어요.
어떻게 순해졌을까요?
절제하고, 있- 지금 절제하고 있어요.
<laughs>
네.
절제하고 있어요?
네, 절제하고 있어요.
왜요? 너무 멋있던데?
색다른 것도 보여드리자 해가지고.
네.
좀 멋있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아, 멋있게.
네.
어, 근데 그 전에도 멋있던데요?
감사합니다.
네.
아우.
뭐 하고 오셨어요?
이게 첫 스케줄이에요.
아, 두 번째 스케줄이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있어요. 두 번째 스케줄 있어요.
네.
<gasps> 뭐, 뭐가 있어요?
저희 라디오 있어요.
네.
그럼 컴백하시나요?
네, 십오일 날 컴백.
아, 진짜요? 십오 일 날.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Ice on my teeth라는 타이틀곡으로 십일월 십오일 오후 두 시에 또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 중독성 있는 훅과 힙합의 현악기를 잘 녹인 아주 여태까지 보지 못하셨던 노래 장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그런 곡도 절제된.
완전 절제. 예.
아, 진짜요?
절제됐지만 웅장한 느낌을 좀 느낄 수 있는?
어... 한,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후렴이 거의 다 영어여가지고 아무 다무 my Dennis 뭐 이런 건데,
네.
Them like tennis.
어, 테니스 뭐 이런 거고, 뭐 Ice on my tea, Ice on my tea, 뭐 Ice on my tea, 와이티 뭐 이런 건데.
Ice on my teeth, ice on my teeth, on my white tee. 약간 이런.
오, 멋있다. 트와이스가 이런 거 하면 진짜 안 어울리겠다. <laughs> 밥 드셨어요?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식사하셨어요? 하셨어요?
네.
그거 진짜 모르시는 거예요? 요청 드리는 거 진짜.
어, 몰라요.
아, 진짜?
오.
어.
놀이공원 좋아하세요?
놀이공원?
네. 아, 말하면 안 되는 건가? 놀이기구 잘 타세요?
놀이공원 가요? 잘 타죠. 너무 재밌겠다.
아, 진짜 좋아하세요?
제가 번지점프를 좀 좋아해가지고
번지점프예요? 저 이거 해봤어요.
약간 그런 비슷한?
아, 진짜요? 어, 너무 재밌겠다. 아니, 딱 좋네.
표정 그대신 거야.
짝수! 놀이공원 항상 짝수로 가야 되는 거 알죠?
맞아, 맞죠, 맞죠, 맞죠.
두 명, 두 명. 딱 좋다.
네, 맞죠, 맞죠. 네.
바로 가요?
이제 송파구 가야 돼가지고.
아, 그러면 바로 우리 애장품 볼까요?
네.
누구 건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어, 좋아요. 일단은 비니부터 맞춰볼게요.
네.
네? 어.
오, 아, 바보야.
아, 그, 어떻게 하셨어요?
너가 다, 너 혼자 대답했잖아.
네라고 하셨잖아요.
아.
시작하신다는 건 줄 알고 그냥 네, 한 거였는데
음.
이거는 언제 쓰신?
제가 이거의 블랙 버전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그 두 개를 같이 샀었거든요. 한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절반을 쓰고 다닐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모양의 비니라.
어, 네. 좋다. 저도 이거 입고 있긴 하거든요.
아, 진짜요?
저는 초록색 있어요.
저는 이거랑 같은 색이 있어요.
이게 조금 핏이 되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약간 비니는 핏 많이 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거는 언제 쓰신 거예요?
이거는 안 썼어요.
늘어남도 없는 새고.
늘어남도 없는 새 거고 그래서 드리려고 가져온 거예요.
어.
아, 가격이
삼십?
삼십?
그쯤 할 거예요.
그쯤 할 거예요 아마.
에이, 아닐걸요?
맞을 거예요.
맞을걸요?
그래요?
가격도 안 보고 사는 거야?
아, 저는 선물 받아가지고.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아, 더 비쌀 수도 있어요.
더 비쌀 수도.
감사합니다.
다음은 인형. 이 친구는 뭐지? 세일러문 고양인가? 어? 우영님?
네, 맞아요. 네.
네.
저희 멤버들 그죠?
닮았다!
잘 맞죠?
오.
맞아요, 이거. 예. 눈밑점.
어.
애니티즈라고 각 멤버마다 동물 이렇게 모에화 해가지고 만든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요 놈이 제 자식이고 이름은 우요냥이인데 저도 이거 드리면 없거든요, 이제 저한테.
아. 네. 각자의 캐릭터 굿즈 같은 그런 거구나.
있어요, 네. 저는 깜장 고양이고 종호는 곰돌이,
네.
전 토끼.
여기는 토끼.
네.
토끼 자기한테 닮은 캐릭터로.
그래서 이게 약간 분신이어갖고 딱밤 한 대 때리시면 반응을 아마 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아프죠? 아! <laughs>
<laughs>
귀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끌려갈 거야.
아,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아.
그, 아, 그, 그,
아. <laughs> 좋다, 좋다.
귀엽죠, 근데 진짜.
네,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가격이 그럼 모르시겠다.
한 사, 오만 원, 안, 사만 원이래.
어, 그쯤 했던 것 같아.
사만 원.
네.
그럼 시중에 지금 파는 게.
아마 근데 이거 다 팔려,
아니, 팔고 있, 어,
팔고
팔고 있대요.
팔고 있을 거야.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우영이 형한테는 하나밖에 없는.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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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잠깐, 떨어져야죠, 떨어져야죠.
어, 떨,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아, 그럴까?
하루 종일 그러고 다니죠.
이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이거
여기 대신에, 대신.
여기, 여기다, 여기다 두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저기 퇴근. 아, 저기 퇴근.
집에 어디다가 두고 계시는 거예요?
제 방 침대에 있었어요. 인형을 이렇게 끼고 자진 않아서 위에 올려놓거나 뭐 이런.
네. 네, 인테리어.
네네. 너무 제가 봐도 너무 잘 만들고 귀여워가지고.
음, 너무 귀여운데요?
그죠.
어. 레고!
맞아요. 제가 원래 레고 만드는 걸 좋아하는데 동물의 숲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헉, 동물의 숲이네, 진짜.
근데 두 개가 콜라보를 한 거예요.
한때 이렇게 구하기 되게 힘들었던 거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근데, 근데 너무 귀엽다. 동숲 하세요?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진짜? 저도 열심히 했는데.
지금 안 하세요?
지금은 잘 못하고 있는데 한때 저희 멤버들도 빠져가지고.
아, 네, 저는
어, 안 하신, 안.
저도, 저도.
어, 진짜?
저밖에 안 해요.
요즘은 이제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하고.
네, 저는 컴퓨터 게임.
네.
저는 약간 컴퓨터 게임에 모든 걸 다 쏟아붓다 보니까 모바일 게임이나 어디 이동하면서 하는 게임을 절대 안 해요.
맞아, 어, 어. 아니요, 예.
거기서 게임 너무 많이 하니까 어디 이동할 때는
자니까 이동할 때.
아, 그걸 그 정도, 아, 그쵸. 쪽잠은 자긴 해야 되는데 게임에 대한 흥미가 잘 안 생기더라고. 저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 네네. 이거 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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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너가 하면 안 해.
안 해?
어, 너가 하면 안 한다고.
<laughs> 이거 그러면 얼마에 구입하신 거예요? 이거 좀 값이 나갈 것 같은데?
한 십만 원대 구입한 것 같아요.
저도 근데 레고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레고 유튜브를 많이 봐요.
아, 만드시는 걸.
레고 막 만드시는 분들 계시고 전시하시는 분들 계신데 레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에요.
왜요? 어떤 게?
인내심이 있고 섬세하고
어, 어, 깨끗하시고.
차분하시고.
어.
아.
그 저예요.
어, 이 형은 안 그러는데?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무대를 봤어요. 코첼라 무대를.
어,
어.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소름 돋았어요. 진짜로, 진짜 이거는 진짜 진심이에요. 정말 저는 최고였는데 혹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되게 많긴 한데 뭐부터 얘기해드려야
종호님은 과호흡이 왔다고.
아, 맞아요.
아.
어.
첫째 주였나 그게?
네, 첫째 주였는데 그 모래바람도 좀 심하고 밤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면 이제 입을 막 벌리니까, 그리고 또 처음에 또 제가 흥분한 것도 좀 있어요.
아.
그래갖고 딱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어 하고 이렇게 무대 뒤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대기실로 가서 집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그 무대 뒤편에서 대자로 누워야겠다 하고 대자로 누운 상태로 이제 계속 숨을 막 가쁘게 쉬고 있었어가지고 어떻게 좀 극복을 해볼까 하고 그 다음날에 보컬 레슨 잡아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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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로?
네.
다음날 엘에이로 돌아가서
엘에이에서 보컬 레슨을 해요?
네.
갈 때마다 해요. 어떻게라도 잡아보려고.
근데 저 왜 알 것 같아요. 그 모래 바람이 이렇게 불거든요. 종호가 항상 고음 지를 때 이러고 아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제가 이 왼쪽 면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 진짜요?
아.
어, 이쪽으로 막 불고 있는데 얘가 계속 노래를 이렇게 부르니까 여기랑 먼지랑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주차 공연 때는 아무런 이상 없이 잘 마무리했다.
맞아요.
고생하셨다, 진짜. 최근에 발매한 다섯 개 앨범 모두 빌보드 이백 연속 차트에 인했다고 하는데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어? 빌보드 차트 오르고 나니 인센티브 받고 있어요?
타이밍이 그렇게 맞아가지고 대표님이 이제 보너스를 주시고 계세요.
오, 너무 축하합니다.
빌보드 차트인 해서 주신 것보다 저희가 어떤 무대를 정말 그때 엄청 열악한 환경에서 정말 열심히 했던 무대가 있었는데 그걸 보시고 자기가 갑자기 아, 대표님께서 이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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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버지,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 죄송해요.
대표님이 자기구나. 어, 그럴 수 있지, 베이비. 어, 어, 허니 이렇게 자기.
허니 뭐 이런 거잖아.
어, 그치, 그치.
어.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너무 감명을 받으셔가지고 너네에게 너무 고맙다 하시면서 이렇게 하려고 한다라고 해주셔서 그때부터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
좋은 회사다.
진짜 좋은 회사예요.
네.
저희는 그래서 대표님 아버지라고 불러요.
어, 진짜요? 자기라고 부르던데 아까.
예, 아, 그러니까 몇몇 멤버는 자기라고 부르고, 예, 여보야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고, 뭐 자기도 있는데 뭐 여, 여보도 있고 뭐 하는 거예요.
아, 그죠. 아, 네네.
예.
아니, 성화님은 포카 장인이세요? 아, 셀카를 잘 찍으시나 보다. 저 셀카 진짜 못 찍었거든요. 멤버들한테도 항상 혼나요. 왜 그런 걸 올리냐.
그냥 막 이렇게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찍거든요?
아 진짜
내 나름대로 내가 잘 나왔다고 생각해서 올린 건데
실물을 보신 팬분들은 왜 그러냐 이렇게 혼내시는구나.
팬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 알려주세요. 노하우.
저는 뭐 소품 같은 거 있으면 맨 얼굴로 찍는 것보다 뭔가 이렇게 같이 들리고 있으면 조금 낫더라고요.
어...
각도는요?
살짝 이렇게 말고 살짝 밑에서 찍는 게 제 얼굴에는 잘 맞더라고요.
얼굴 정말 다르니까 이제.
네, 맞아요.
나중에 선배님 셀카 찍는데 이거 커피 앞에 두고 이렇게 찍으시는 거예요.
성화님의 피드백을 받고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이, 이 소품으로 이거 어때요?
미소품을 한번 해볼까? 아, 그, 그.
<laughs> 어 그래. 인형이랑 많이 자주 찍으니까 그러면.
밑으로?
<laughs> 결과물 궁금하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어떻게 찍으세요? 한번 해보세요.
저요?
효과 있네.
약간 인형이랑 찍는다고 하면은 부담, 부담스럽다. 어떻게 하지?
아니 맞아, 형은 턱을 당겨야 이렇게 잘 나와.
오, 여, 여.
오, 느낌. 이런, 이런 느낌인 거야.
어, 나보다 못 찍었는데?
<laughs> 선배님 잘 나오셨어. 진짜, 진짜 잘, 너무 잘 나오셨어.
너무 잘 나왔어.
너 영광이다, 엄마. 너 영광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 여백.
제가 태블릿으로 잘 안 찍어봐가지고 보통 이 카메라 밑에 있잖아요.
아.
선배님도 많이 안 찍어보셨을 텐데.
<laughs> 그렇긴 하죠. 이겼다!
알겠다. <laughs> 알겠다.
이겼다! <laughs> 좀 더 얘기하고 싶은데 빨리 끝내라네요.
저 송포 가야 돼가지고 빨리.
아, 그러니까 가자 이제.
<laughs>
<laughs> 끝났어요, 우리. 저 이제 놀이공원 가요?
네.
진짜로?
추러스 좋아하세요?
추러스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세요?
네.
큰일 났네.
그러게.
소원을 들어드려야 할 시간인데
네.
아,
뒤에 스케줄 있으세요?
뒤에 스케줄 어, 있어요.
몇 시세요?
몇 시 있으세요? 없으시잖아요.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여기에서 호종이가 이게
아, 잠시만요. 정연이가 한다, 한다, 한다. 정연이가 한다, 한다, 한다.
이게 뭐야?
여기 시그니처.
아 근데 왜 갑자기 하시는 거예요? 아 갑자기 아.
우리 아까 간다 간다 간다.
아 갑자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봤다는.
아, 봤어!
이거 한번 더 다시 빌려드릴게요.
<laughs> 네. 어떤 소원이?
저희는요, 컴백하기 전에 네, 몸보신을 좀 하고자 헬스, 헬스장을 가는 게 아니라요, 그냥 보양식을 좀 먹자고.
네. 네. 뭐야, 놀.
표정이 바로바로 바뀌죠.
<laughs>
좋다. 뭐 먹고 싶어요?
오리
오리탕?
오리탕? 갑시다.
운전 직접 해주시는 거죠?
아.
<laughs> 걸어갈까요?
운전면 없는데 괜찮으세요?
아, <laughs> 아, 그건, 그건 변수인데?
장난이고요. <laughs> 맛있게 먹자고요?
<laughs>
오,
따라와.
오, 선배님 사시는 거예요?
오.
네, 당연하죠.
어.
와, 갓김치?
우리 바로 준비되는 건가요? 어, 진짜? 어, 예.
맛있겠다.
음.
와, 동동주.
이걸 참아? 이걸 참아?
뭐, 술 드실래요?
아, 뒤에 라디오가 있긴 한데.
뒤에 야도 있어가지고.
오, 우와, 맛있겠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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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아, 잠깐만, 이걸 찾는, 와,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퍼가세요.
제가, 제가 퍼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뭐 어떻게 풀면 되지 않을까?
제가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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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한다, 한다, 한다니까.
무늬버섯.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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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왜요?
와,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대박이다.
형, 제일 형이 누구예요?
여기.
어, 감사합니다. 직접 이렇게 또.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내 건 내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닭다리를 안 좋아해요.
진짜로요?
네.
치킨 드실 때도 안 드세요?
네.
<gasps> 왜요?
전 닭다리 안 좋아해요.
그럼 어느 부위 제일 좋아하세요?
저 날개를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
나이가 어딨어?
나 이거 찾아.
여기서 여기서 날개 여기 있잖아.
네, 네.
드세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시원해. 미쳤다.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이거는 아, 잠깐만.
와,
와, 진짜 이건
와,
음.
어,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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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다, 좋다.
아유, 좋아, 좋아. 너무 좋죠.
아.
와.
아, 감자전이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그거 뭐야?
우와.
죽인가 봐.
우와, 맛있겠다.
이거 감자 채 썰었네.
식감.
네.
응.
네.
응. 채 썬 거 딱 보이잖아.
네.
맛있게 먹어요?
네, 잘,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좋아요?
우영이 카운터가 생겼어요. 저 맨날 지거든요.
<laughs> 다 본명 써요?
네.
네.
오, 신기하다.
처음에 예명이 있었는데, 네.
네, 예명 있었어요?
전에 이제 너네가 하고 싶은 이름 생각해봐라 해가지고 멤버들 다 생각해서 이제 낸 거예요.
음, 음.
근데 대표님이 내려오셔서 본명으로 하자. 저는 마스였어요.
브루노 마스.
성, 성화 뒤집으면 화성. 화성 영어로 마스.
아, 진짜 대박이다. 안 하는 게 잘했다.
<laughs> 넌 뭐?
안 하는 게 잘했다.
나는 원래부터 본명으로 쓰고 싶었었어가지고 했던 게 신우.
어, 그래도 했, 했, 했던 게 신우. 왜요?
몰라요.
<laughs>
약간
저는 막 의미를 안 뒀고 생각났던 이름으로 딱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딱 생각났던 게 신우.
대표님이 그 얘기 하셨어요. 이제 너네가 여- 연예인이 되면은 너네 이름으로 활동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라 하셔가지고 본명을 쓰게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것도 그 전원 한, 다 한국인이어가지고 저희가.
음. 그러니까요.
네.
신기하더라고요.
정연 씨 예명 썼으면 뭐 했, 뭐 하고 싶어요?
저도 옛날에 연습생 때 막 그런 거 하라고 했어요. 예명. 그러니까 정연이란 이름이 좀 많으니까 만들어라 막 이렇게 해서 막 했었어요.
만들어봐라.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말 안 할래.
아까 마스 막 오, 와 이랬었잖아요.
<laughs> 기억나는 게 딱 하나 제니였어요.
음.
오, 잘 어울리는데?
그때 근데 블랙핑크가 안, 데뷔를 안 했을 때여가지고 몰랐어.
예.
어쨌든 그랬다.
잘 어울리시는데?
잘 어울려서 놀릴 수가 없어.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어요. 이거 죽 드실래요? 죽인 것 같아요. 죽.
선배님 이렇게 안 드세요?
아니요, 저 먹고 있는데 너무 잘 드셔가지고 보기만 해도 배부르네요.
네.
<laughs> 아니 진짜로 선배님이라고 아, 안 해도 되는데.
아,
진짜로. 진짜 편하게 얘기하세요. 반말해도 돼요.
그래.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아닙니다.
진짜
저희 멤버 아니에요. 네.
음식 뭐 제일 좋아하세요?
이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걸 저 별로 안 좋아해요.
하나만?
하나만 쓰는 걸 좋아해요. 막 볶음밥.
아.
죽!
어, 네, 그런 케밥 이렇게 그냥 먹는 거. 김밥 이런 걸 좋아해요. 그게 너무 귀찮아.
아,
맞아요. 저는 차가운 걸 좋아해요.
오.
몸에 열 많으시구나.
맞아요. 어, 어떻게 아세요?
그냥 먹여봤습니다. <laughs> 저도 몸에 열이 많아요. 그래서 저 한겨울에도 에어컨 틀고 자요.
아, 그래요? <gasps>
진짜로. 몸에 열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래서 무대하고 내려오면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수정 받으시잖아요.
어.
저 앞에서 이렇게 받으시면 덥다 그래요.
네.
그 열기가 느껴져가지고.
음, 어, 저도요. 메이크업 할 때 여기 열기가 뜨겁대요.
응.
근데 그러면 콘서트 하면 메이크업이 없어지겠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열이 막 땀이 엄청 많이 나니까.
예. 예. 전 땀이 많이 없어요.
헉, 그거 진짜 복이에요.
맞아요.
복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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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어요?
지금 두드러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땀 배출이 안 돼가지고 나오는 두드러기가요.
아,
진짜로?
그 콜린성 두드러기라고 이게 갑자기 생겨요.
어머, 어머, 어머.
몸에 열이 나면 땀이 배출이 안 돼서 얼굴이 붓고 막 빨개지고 하는 건데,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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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겠다.
예. 근데 요즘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코첼라 때 딱 그 엄청 심할 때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콘서트를 하면 무대 시작할 때랑 끝날 때랑 얼굴이 달라요. 끝날 때도 얼굴, 예, 이렇게 부어있어요.
부어 있어요? <gasps> 원래는 엄청 붓기 빠져 있는데.
예. 형 때문에 알았어요, 그것도.
왜요?
연습하다가 제 얼굴이 부으니까 야, 네 얼굴 이상해 이래가지고 어, 왜? 하고 이제 거울 봤는데 진짜 부어가지고
어, 되게 꼼꼼하신가 보다, 성화 씨.
네.
놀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뭐 취미가 뭐세요?
저는 게임하고,
<laughs> 롤하고, 아,
에, 그러고 운동 쪽으로 가면 축구하는 거 좋아해요.
축구하고.
저는 레고 만들고 최근에 볼링 멤버들이랑.
어? 진짜로요? 볼링 잘 치세요?
어, 시아준수 선배님보단 잘 치, 잘 치세요.
그치, 잘 추셨어.
<laughs>
어, 근데 시아 선수님도 잘 치시지 않나 원래?
아니, 잘 치신다고 막 이백, 잘하면 막 이백, 이백까지 가신대요.
네, 잘 치세요 원래.
이백이면은 거의 그거 아닌가?
누나 몇 치, 몇 치세요?
아, 저는 이제 백도 못 치긴 하는데, 근데도 이겼어요.
근데 이기셨구나. 아, 재벌집 막내 아들 오에스티 불렀었어요.
네. 어, 진짜로?
그 완전 강렬해요, 그 노래.
음, 아, 그치. 강렬하지. 재벌집 막내 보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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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모르실 텐데.
아, 한번 불러주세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지.
어서 다 깨어나 운명을 데려와 Boy, can't you see deny your gravity.
멋있다. 혹시 매니저님 맞죠?
네.
어.
왜요?
아니, 계속 노래 부르실 때마다 어깨가 계속 올라가면서 우리 멤버가 그렇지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laughs> 어, 뿌듯해서 뿌듯, 뿌듯했구나.
그럼 우리 동동주 한 잔?
네.
혹시 다른 뭐 특기 있으세요? 아.
종호 사과 잘 쪼개요.
사과?
네, 이렇게 두 손으로 쩍쩍.
오, 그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생각보다 힘들어요.
왜, 그거 왜 못해?
생각보다 힘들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거 여기 사과 없으니까 뭐 그냥 얘기하는 거지 뭐.
아, <laughs> 저는, 저는 메론도 쪼개요.
할 수 있다. 어, 그래요? 나 수박.
수박도 코코넛, 아, 호두,
어, 나 코코넛. 나 호두.
나 호박.
<laughs>
호박.
근데 웃긴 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 중에 절반 이상은 다 내가 쪼개봤던 것들이 나와갖고
네.
진짜로?
호두도 깨봤고.
수박도 깨봤고 메론도 깨봤고 사과도 깨봤고 배도 깨봤고.
뭐야?
제 머리도 깼었어요, 저거.
어쩐지.
그러니까
<laughs> 능력이 장난 아닌가 봐. 저도 이게 세긴 한데.
아, 진짜요?
네, 저 엄청 세요. 저 우리 멤버들 중에서 우리 멤버들 중에서 제일 센데.
이렇게 근데 주먹 너무 작으셨어.
네. 어, 있어요?
아, 맞아, 이거요, 이거요, 이거.
임창정 신곡 부르면서? 어머 어머, 몇 살 때예요?
열아홉 살 때.
저게 된다고요?
한 박스를 다 쪼개요, 이렇게.
근데 이거 조작일 수도 있잖아.
<laughs>
조금 가르고
아, 이게 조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조금 가르고 할 수도 있잖아.
그럴 수 있지, 그지? 그럴 수 있지.
저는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난 실제로 안 봤으니까.
근데 약간 잘라놓으면 티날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정갈하게 딱 쪼가져가지고.
아, 정갈하던데?
근데
<laughs> 영상 보니까 정갈하던데. 몰래 새벽에 회사 와가지고 막 잘라놓고.
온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어.
정갈할 때도 있지만 부실 때도 있었어요.
<laughs> 어.
아, 배요?
어, 해, 한, 한 적 있다며?
야, 근데 배는 너무 오랜만인데?
오케이, 여기서 이제 어, 이제 어, 조작이야, 조작이야.
어, 인정해? 너 여기서 못하면 그 영상도 주작인 거야. 어.
어.
아, 아니, 너무, 아, 저건, 저 손에 안 잡힌다. 손에 안 잡혀요.
너무 큰데? 이거 돼?
아, 근데 이게 손에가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진짜 크다. 어, 비싼 배인가 봐.
이게 손이 안 잡혀서 이게
아, 그럼 잠시만요. 칼 있어요?
조, 아니, 조작할래.
네. <laughs> 안 돼요?
한 손 안에 들어와야 악력으로 쪼개는 건데 이게 너무
어, 쪼, 쪼개는데 안 들어와요.
아, 핑계.
커가지고 안. 아, 이런.
<laughs> 조작.
아,
조작.
아,
제가
으...
네.
그 선배님이랑 만약에 음악 방송 활동이 겹치거나 라인업을 딱 봤을 때 계시면
네. 네. <laughs>
사과 하나 챙겨가.
그냥 사과 들고 다닐게요.
아, 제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들고 다녀, 이렇게.
아, 한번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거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하고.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지금까지 종호님의 사과 쪼개기는 조작으로 판결이
조작이요.
아, 일단은 어.
났고요. 네, 일단은 잘, 네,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네, 아, 그쵸.
네.
아무래도.
네. <laughs> 오늘 마지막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신곡 얘기도 한번 해주시고요.
어, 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도 너무 재밌었고 늘 이러한 예능 촬영 나올 때마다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잘 챙겨주셔서 마음껏 얘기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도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도 너무 걱정 사실 조금 많이 했는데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선배님께서 밥도 든든히 교양도 잘하고 가는 것 같고 또 이번 컴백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기부를 이렇게 하시면 선물을 드리는데 이게 감별사 배지예요.
어. 오, 우와.
귀여워.
네, 이거 당근에 팔면 안 돼요?
아, 그럼요.
<laughs>
귀엽다 근데 되게.
와.
오늘 정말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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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셔서.
아, 아니요, 아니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우리 다음에 편하게 만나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진짜로. 다음에 제가 반말할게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좋아요.
좋아요.
그래, 그래 주시길 바라고 있었어요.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더 편하게 할 수 있죠.
어, 그럼, 어! 왔어! 이렇게.
아, 그쵸, 그쵸.
네, 네.
<laughs>
해보겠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가세요?
아, 가야죠.
<laughs>
<laughs> 가야죠, 가야죠.
회사는 어디세요? 그 위치가?
저 여기 동교동 마포구 최근에 봤는데 jyp 우리 이렇게 했잖아.
어, 왜세요?
페스티벌 저희가 최근에 나갔었는데 올림픽 그 공연장 입구 들어가는 길 있잖아요, 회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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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박진영 피디님을 본 게 아니라 회사를 봤다고?
제가 <laughs> 아니 제가 아니 선생님한테 어떻게 jyp 이렇게 <laughs>
나는 페스티벌에서 박진영 피디님을 봤다. 아, 나는 박진영 피디님을 봤다고.
아니 회사 회사 회사.
아니, 왜 대표님한테 자기라고도 하잖아요.
예. 저는 저는 아버지라고 그러고 여기가 자기 이제 뭐 베이비 뭐 여보야 뭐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아, 자기, 자기라고 하죠. 아, 예.
마지막 촬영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아직 실감 안 나는데. 어차피 뭐 이게 끝이 아니니까 사실은 저희 감별사 콘서트도 있고 시즌 투도 있을 거니까 서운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조금만 쉬게 <laughs> 해주세요. 또 이제 마지막 회의 주인공은 언제나 댓글에 항상 있었던 분이에요. 드디어 나옵니다. 아주 간을 보더라고요. 오늘 맞는 장면을 최초로 감별사 팀에서 보지 않으실까. 자, 오시죠. 저희 집이랑 똑같은. <laughs> 언니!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언제 나오냐고 그렇게 기다리던 마지막 회 게스트분이 나오셨습니다.
아, 마지막 회인가요?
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와이스 정연, 네, 감별사 언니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사실 내가 일 회 게스트일 줄 알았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근데 회사로 감별사 요청이 들어왔다고.
어, 어.
그래서 아, 나? 했더니 변우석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보다.
우리 엄마 요리사, 이은결은 마술사, 감별하는 감별사, 나는 나는 감별사. 스타들의 애장품을 쪼아 쪼아 쪼아, 구석구석 탐구에 담아 담아 담아. 정연이가 오늘도 한다 한다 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